팔자입니다. 하나은행 트래블, 트래블로그 네, 적금이죠. 합쳐서 한 이만 원 정도 되고요. 음, 하나은행 이벤트 쪽에 있고요. 참 열심히 살죠. 네. <laughs> 음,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어, 음, 비대면 계좌 개설 가능하고 어, 대면 비대면 마케팅 수신 동의 필수고요. 이벤트 참여 후에 미국 주식 매수받기 버튼 필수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 여행적금 가입한 다음에 미국 주식 매수 쿠폰 받기 버튼을 누르면 오 달러를 받을 수가 있고요. 오 달러 받은 이후에 매수 쿠폰이죠. 하나증권에서 쓸 수 있는 거고, 음, 방법은 가입하고 매수 쿠폰 이벤트 페이지에 가서 받, 받고 쿠폰 받으면 하나증권에 가서 등록하고 오 달러 이상 상품을 주식을 내 사팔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가 미국 주식 소수점 주식, 어, 삼 종 천 원, 천 원, 천 원 세 개가 들어오고 오 달러 삼천 원이면은 네, 한 일만 원 정도 되는 거고요. 음, 오 달러 쿠폰 등록 후에 네, 십 영업일 이내 하나증권 종합매매 계좌로 천 원씩 세 개가 들어오고, 음, 그게 이벤트가 일이었고요. 이벤트 이는 어, 자동이체와 어, 금액 달성하면은 최대 칠 달러죠. 오월 삼십일일 종료인데 일단은 자동이체를 등록해야 되고 유지를 해야 되고요. 종료일 기준으로. 통장 잔액을 이벤트 종료일 기준으로 네, 달성하면 됩니다. 어, 쿠폰은 유월 일에 지급이고 등록은 팔월 이십팔일까지고 유효는 팔월 이십구일까지고 자동이체 등록하고 이벤트 말일, 말일의 종료일 기준으로 오십만 원 미만이면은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이면 오 달러고요. 오십만 원 이상이면 칠 달러입니다. 지금 삼월 말이니까 혹시나 한번 자동이체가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이십오만 원을 등록해서 오월 말까지니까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세 번 정도 집어넣는 게 혹시나 모르니까 삼십에서 오십만 원이면은 종료일 기준으로 네, 오 테더 오 달러 매수 쿠폰이고요. 어, 오십만 원 이상 달성이면 칠 달러입니다. 만 원이죠. 그래서 이벤트 일과 이벤트 이 플러스 합쳐서 총 한 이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귀찮음을 네, 이겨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단 하나은행 계좌가 있어야 되고요. 하나증권 계좌도 있어야 될 겁니다. 있어야죠. 있어야 될 거야 되는, 되는 게 아니라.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